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계백장군 또 여러분 앞에 인사 올립니다. 예, 오늘도 제가 여러분 앞에 이제 한마디 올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만은, 예, 오늘의 내용은, 예, 지금 문빨이 저 미국에 가 있잖아요. 에, 미국에 가서 현재 트럼프를 만나고 있는데, 또 이제 문빨이 이렇게 방미 기간 중에 에, 문빨을 향한 북한의 지령을 여러분 앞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름이 아닌 그 민족반역 주권방송 있죠. 거기서 또 전라도 깽깽이 빨갱이 새끼가 또 그 북한의 지령을 문빨에게 전달하는 에, 말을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이것이 문-, 저 북한의 지령이라는 걸 어떻게 에, 단정하느냐 하겠지만, 에, 쉽게 알 수 있어요. 뭐냐면은 그 주권방송은 조총련에 의해서 일본 자금으로 만들어지고 운영되고 있고요. 요즘은 물론 또 뭐 돈이 부족한지 에, 그 구독료 구걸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이 연결 관계를 보면 쉽게 알 수 있다는 거죠. 주권방송은 조총련에 의해서 저 지령대로 움직이고, 그럼 조총련은 누구의 지령대로 움직이나요? 당연히 북한이죠. 김정은. 그러니까 이 이놈이 하는 말은 에, 북한의 지령일 확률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안 들 수가 없는 거지요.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 문빨을 같은 빨갱이면서도 또 이렇게 가끔은 문빨을 치켜세우고 가끔은 문가를, 문빨을 질타를 해요. 이제 그게 이제 김정은, 김정은이 문빨에게 하는 행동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더 지령이라는 의심이 강하게 드는 거죠. 이번에 도대체 미국을 가서 문빨이 뭘 하고 있느냐? 응? 조공을 하러 간 거냐? 선물을 줄, 주러 간 거냐? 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조공의 개념으로는 뭐 무기 구입 같은 거, 뭐 저 셀, 에, 미국에 있는 큰 그, 저 유전, 저기 석유 회사지요. 뭐 그걸 구매하기로 했고, 또 삼 년간의 에, 무기 계획을 에, 미국에 알렸다 그래요. 대한민국의 무기 계획을. 이런 걸 놓고 뭐 조공이다, 선물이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또 한편으로 기자의 보도에 의하면 이런 것을 에, 삼 년간 무기 계획이나 뭐 미국 쉘, 에, 석유 회사로부터 그 석유 구매를 약속한 이런 것은 또 이제 어떤 기자분, 에, 기자분의 그 분석에 의하면 방위비 분담금을 좀, 에, 현실적으로 조정하고 하고 싶은 그런 어떤 속내가 있을 것이다. 어차피 사야 될 무기라면 여기서 하고 이걸 이제 이걸 방위비 분담금을, 에, 좀 하향 조정하는데, 에, 이용하겠다. 이렇게 하면 이건 얼마든지 정치가로서는 할 수 있는 일이지요. 그러나 이제 이 전체를 갖다 조공에 비유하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놈들이 하는 말은 저 제가 반론을 제기하고 싶은 건, 그럼 북한에다가 조공하는 거에 대해서 이 자식들이 말이 없어요. 뭐 쌀을 주고, 예?
돈을 주고 거기다 뭐 철도를 놔주네, 고속도로를 놔주네, 이런 거 가지고는 북한에다가는 왜 조공을 하느냐, 대한민국의 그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이런 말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한마디도 없어요. 북한에 대해서 하는 건. 친중 정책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해요. 빨갱이들이 다 연결되는 그쪽 연결되는 같은 한 집안들이니까. 그러면서 뭐 이렇게 무기 구매를 하고 석유를 사오는 약속을 한 거에 대해서 뭐 평화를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평화를 지키는데 돈이 필요하죠. 왜냐? 자기가 국방력을 지키기 위해서는 요즘 같은 이십일 세기에 군사 무기가 꼭 필요하지 않습니까? 최첨단 무기, 그것도. 그게 많을수록 국방력이 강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사오지 말라는 거예요. 북한이 싫어하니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어? 평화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다. 돈으로다가 무기가 있고 국방력이 있을 때 평화가 지켜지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반론을 제기합니다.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죠. 강력한 군사력을 말하면서 무기는 사지 마라, 이런 어불성설이 어디 있습니까? 이 빨갱이들이 왜 사지 말라는 거야? 김정은이 싫어하니까. 그래서 트럼프는 미국식 외교를 하는데 에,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에게는 강한 에, 외교를 한다. 그것이 미국식 외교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약자가 되는 거겠죠. 그런데 저는 하나 이 빨갱이한테 묻고 싶은 게, 지금 미국보다 강한 나라가 지구상에 현실적으로 누가 있습니까? 아니, 약자한테는 강하고, 예? 그래요. 이거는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강자한테는 약하다는데 지금 미국이 약한 모습을 보여야 될 강자가 누가 있냐고요. 현실적으로 지금 세계 패권 국가인 미국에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거기다가 지금 미국이 북한에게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은 북한이 강해서래요. 이거야말로 개도 웃을 소리 아닌가요? 지금 얼르고 달래고 봐주고 있는 거지. 지금 북한이 강해서 미국이 무서워서 에, 대화를 항상 시도한다고. 그러니 이제 이, 이 말에는 좀 대한민국도 북한처럼 좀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말이 좀 저 속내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한마디로 그냥 개가 웃을 소리 아니겠습니까? 미국이 북한이 무서워서 대화를 한다고요? 그냥 이건 뭐 평가할 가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무기 구매를 하고 분담금을 좀 올려주고, 어? 뭐 석유를 사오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에, 주체성이 없다. 미국 하에서는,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그 영향력 하에서는 우리가 자주국방을 이룩하는 게 에, 불가능하다, 이런 말을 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에, 잔보, 잔보적으로 자주국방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왜 이렇게 미국에 매달리느냐, 한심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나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미국과 손을 떼고 일본과 손을 떼고, 일본하고는 좀 요즘 사이가 너무 안 좋잖아요. 지소미아부터 시작해서 경제적인 문제로도 그렇고. 그러면서 미국과 손을 떼고 일본과 손을 뗀 상태에서 저들은 북중러 연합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자체 국방력으로 북중러 연합군을 우리 동맹국의 도움 없이 우리가 지금 끄떡없이 지켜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죠. 그렇잖아요. 이건 상식적으로는 상식적인 얘기잖아요. 미국과 일본이 개입해주지 않는 한 북중러 연합군을 대한민국 국방력으로 혼자 막아낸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무슨 전작권, 전시작전권 통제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유엔사를 통해서 이제 전작권을 계속 유지하고 하려고 하는 학책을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이 전작권 통제 이런 거를 전시작전권이든 평시작전권이든 이런 거를 우리가 가져와야 된다. 그것이 이제 진정한 그 자주국방의 첫걸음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거는 말은 그럴싸해 보이지만 여기 무슨 얼마, 얼마나 우리나라 국익을 위해서 이게 전작권 그, 그 통제권을 가져오는 게 우리에게 얼마나 안 좋은 또 영향이 있냐면요. 이 전시작전권이 됐던 평시작전권이 됐던 이 에, 작전권을 미국이 가지고 있으면 말입니다. 첫째, 미국을 두려워하는 북중러 연합군이 에, 대한민국을 쳐들어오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워지고요. 그 이거 미군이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두 번째, 막말로 진짜 전제 남북전쟁이 일어난다면, 북중러 연합이 일어나고 한다면, 예, 만약에 전시작전권 통제권이 한국으로 넘어오면 미국이 나몰라라 해도 되는 거예요. 야, 니네가 저 니네가 대가리니까 다 알아서 해 하고 발을 뺄 수도 있다는 거죠. 미국이 전쟁을 하려면 자기들도 숱한 돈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나 전시작전권이고 평시작전권을 미국이 갖고 있으면 남침을 하는 순간 우리 정부가 미국에다가 호되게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야, 니네가 사령관인데 사령관이 안 오고 뭐 하고 있어 지금 우리나라 전쟁 났는데. 꼼짝없이 와야 되는 족쇄가 된다는 거예요. 반대쪽, 반대편으로 생각하면. 이것이 우리 국익을 위해서 얼마나 안전한 조치입니까? 저는 그래서 작전권을 우리가 가져오는 거를 반대하는 입장이에요. 냉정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매국노래서가 아니고 전시작전권이든 평시작전권이든 이 사령관 자리를 미국이 가지고 있어야 대한민국의 안전은 더 철저히 보, 저기 보장된다는 거죠. 왜? 미국이 어물어물할 수가 없어요. 이 조약 때문에 자기들이 사령관인데 사령관이 안 오는 전쟁 보셨습니까? 미국 사령관이 온다는 건 미국이 다 오고, 그럼 미국이 오면은 그 밑에 그 도-, 미국을 따르는 동맹국들이 저절로 오게 돼 있어요. 뭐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을 말할 것도 없고, 일본은 전쟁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 안달이 난 나라 아닙니까? 막 헌법을 고치려고 하고, 예, 하고 뭐 저 미국에 간다면 형, 형님 제가 도와드려야지, 제가 아니면 누가 도와드릴, 도와드릴까요? 하고 제일 먼저 올 놈들이 이게 일본 놈들이에요. 왜? <clears throat> 실전을 경험해보고 싶어서. 왜? 자위대가 막강한 군사력을 갖고 있지만 세계적인 미국의 통제에 의해서 실전 경험을 못 해본 나라잖아요. 그런 실전 경험을 못 해본 이 일본이 얼마나 여기에 우리 전쟁에 참여하고 싶어 할까요? 그러면 이것은 대한민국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어떤 안보 보험이다, 이렇게 생각돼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전 그 전작권 이 통제권을 대한민국이 굳이 가져올 필요가 없다. 오히려 보험 삼아서 미국에다 두는 게, 예, 훨씬 대한민국의 안전을 보장하는 데 큰 보탬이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단지 이 빨갱이 새끼가 하는 거는, 예, 전작권 통제를 통해서 무슨 전작권을 환-, 환수하는 걸 통해서 무슨 대한민국의, 예, 자주국방의 첫걸음을 나아가자는 게 아니고, 우리의 군사력을 격하시켜서 북한은 북중러 연합군에 의해서 손쉽게 적화통일이 되게 하자는 그런 수작, 수작이라는 게 뭐 지가 말 안 한다고 조금 생각 있는 사람이면 이걸 모르겠습니까? 당연히. 그리고 뭐 미국 눈치 본다, 일본 눈치 본다. 그러면 동태지 김정은 새끼는 중국 눈치, 러시아 눈치는 왜 이렇게 본단 말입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비판이 없어요. 뭐 자주적이라는 놈, 주체적이라는 놈이 중국, 러시아는 푸틴은 왜 쫓아가서 만난단 말입니까? 그래서 미국에 왜 안보를 이렇게 계속 맡기냐. 이거는 저 우리 육이오 전쟁이나 그 뭐냐, 오십삼 년 정전협정, 그리고 그 이후로 오늘날까지 칠십 년 세월, 에, 특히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때 미국의 도움이 아니었으면 우리 벌써 북한으로 복속됐어요. 그거 다 인정하실 겁니다. 역사를 아시는 분들께서는. 지금도 우리가 자체적인, 그래 어느 나라도 와라, 우리는 자체적으로 막아낼 수 있다. 어느 나라를, 어느 나라가 우리를 쳐들어오던 그런 국방력이 지금 대한민국이 형성이 됐냐는 말이에요. 아니잖아요. 현실 인식을 해야 된다는 게, 다소는 <clears throat> 고개를 숙이는 한이 있더라도 국민의 안전과 나라의 안보를 위해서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우리보다 강한 나라에 가서 다소는, 예? 고개를 숙이는 일을 왜 못한단 말입니까? 마치 자녀들을 위해서 한 가정의 가장이 처자식을 위해서 직장에 가서 온갖 수모를 겪어도 사표를 내지 않고 다음날 또 출근하는 그런 심정을 대한민국 대통령인들, 에, 대통령이 왜 가지면 안 되느냐 그 말이죠. 국가의 안보를 위해서는. 자주 찾다가 북한처럼 온 국민이 에, 강냉이죽을 먹는다면 그게 자주인가요? 그러면서 우리가 주한미군 철수를 가지고도 에, 카드로 내밀 수 있다. 협상에 있어서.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카드로 내밀면 미국이야 지금 돈 들어가는데 정말 다 철수해버리면 누가 줘서 미국이 좋지요, 경제적으로. 이건 전부 에, 우리의 자주를 위해서가 아니고 에, 북한의 그 적화 통일을 도와주기 위한 말도 안 되는 말장난으로 여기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 현재, 현재까지 보니 한 육만여 명이 구독하고 속아 넘어가고 있더라고요. 참 답답한 현실이죠. 이 민족반역 주권방송이 뭐하는 놈들이냐면 그 광화문에서 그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 외치고 뭐, 에? 무슨 뭐 위인맞이 환영단 뭐 이거 다 뒤에서 조종하는 게 이놈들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전에 통진당과 연결돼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황선이란 년이 주도적으로 이렇게 운영하는 이런 그 유튜브 주권방송 빨갱이 방송입니다. 사실 이게 국정원 같은 데서 한번 내사를 해야 될 일인데 이게 대통령이 빨갱이요, 국정원장이 레드칼라다 보니까 이걸 하겠습니까? 해도 또 청와대에서 한다 한들 청와대에서 언론의 자유를 침파, 침해하지 말라는 이런 궤변을 가지고 또 이런 방송을 보호해 줄 거라는 말이죠. 그리고 또 날 그 요즘 김정은이가 전화해도 전화도 안 받는 시국에 이런 주권 방송을 또 북으로 연계되어 있는 이런 집권 방송을 통해서 자기들은 또 간접적인 에, 지령을 받을 수 있는 에, 통로가 되는 거겠죠. 문빨과 청와대 주사파들에게 있어서는요. 그래서 안보는 미국에 맡기지 말라 라는 거를 강조하듯이 하면서 그 빨갱이 새끼, 전라도 깽깽이 빨갱이 새끼가 이제 방송을 마무리하는데, 안보를 미국에 맡기지 말라는 거는 에, 지가 할 말도 아니고 그건 이제 위정자들이 다 알아서 해야 될 일이고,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에? 누구를 선택해야 되느냐, 우리가 북한을 선택해야 되느냐, 일본을 선택해야 되느냐, 우리가 중국을 택해야 되느냐, 미국을 택해야 되느냐, 여기에서 우리의 실리를 가져오는 것이 가장 큰 위정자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지금 문빨과 청와대 주사파는 오로지 북한 눈치 보기밖에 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야말로 이거야말로 조공이죠. 북한에 대한 철도를 왜 놔줍니까? 북한에다가 미친 새끼. 미국 제재만 풀리면 바로 철도 놔주고 그것도 모자라서 고속도로까지 놔주겠다고요? 그럴 돈이 어디 있다고요? 지 사비로 하는 것도 아니면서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게 지금 문빨 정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런 저런 에, 전체적인 얘기에서 이렇게 에, 무기 구매를 반대하고 에, 무기구를 안 사오고 이제 왜 우리의 자주국방을 해결하는 것이 에, 진짜 진정한 대한민국의 자주, 에, 자주국방으로 가는 건데, <laughs> 아니 무기 없이 어떻게 자주국방이 일어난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아니 군인들한테 맨손으로 나가서 싸우란 얘기 아니에요? 예, 이런 이런 값어치 없는 얘기를 하고 또 문빠를 갖다 이렇게 질타하는 김정은의 지령이 이놈을 통해서 나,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예, 이런 말도 안 되는 빨갱이 방송이 대한민국 예, 한복판에서 설쳐된다는 게 참 한편으로 통탄스럽습니다. 조국 문제도 심각하지만요. 이런 문제도 어찌 보면 더 심각할 수 있죠. 조국은 개인의 문제지만 이거는 국가 안보에 관한 문제니까요. 국가 안보를 해체하려는 이런 빨갱이 세력들이 아, 이렇게 대낮에 대한민국 서울 땅에서 이렇게 활개친다는 게 참 어쩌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는지요. 예, 안타깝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들어주시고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나가시기 전에 저 계백장군에게 구독과 좋아요 꾹꾹 꽉꽉 눌러주셔서 저에게 힘과 용기를 주신다면 더 열심히 하는 계백장군이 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